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댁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이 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벌써 연말이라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돌아보니 한 해를 너무 바쁘게 산 것 같아요. 그렇게 바쁜 날 중에도 조금 더 특별한 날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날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 정착한 제가 정착 도우미 선생님들을 모시고 강연도 하고 언제 들어도 행복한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탈북한 지 이십여 년 만에 펑펑이 떡을 만들기도 했고요. 또 새로운 곳에 정착 중인 특별한 나무도 만났습니다. 그럼 탈북했기에 가능한 북한 댁의 특별한 하루에 대해 들어보실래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강원도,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여덟 개.
지금 몇 개 나왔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성게 모양.
이 주황색 누가 있어?
자, 이제 예준 친구 엉덩이 그만 흔들고 이제 정리.
나, 나 딱 보고 그냥.
북한의 펑펑이는 바나나킥 과자랑 똑같이 생겼어요. 바나나킥처럼 생긴 펑펑이를 가루내어 만든 떡이 속도전 떡입니다. 해맑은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언제 들어도 정말 좋네요.
유진님 먹어봤대요, 집에서.
탈북하면서 북한 음식과도 이별했던 저에게 오늘 이 시간은 정말 특별합니다.
한 번씩 주물러 보고 싶은 사람은 자, 선생님 하시는 걸 잘 보고 자, 한 번씩 한 명씩 어.
북한 어린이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탈북민들의 정착에 중요한 역할을 해주시는 선생님들. 감사한 분들을 모시고 가장 긴장되는 강연을 했습니다. 긴장도 풀고 힐링도 할 겸 근처 커피숍으로 이동했는데요.
화이트바움. 어머, 여기 얼었네. 요즘 눈이 왔다고, 그쵸?
네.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 이렇게 썰매, 눈구석에다 얼음 물을 해놔가지고 썰매 탔답니다.
<laughs> 어, 똑같아. 맞아, 맞아. 아, 그거 똑같아요, 우리 저희도.
그래요?
응, 똑같아.
아휴, 주변이 아마 다 논이었을 텐데 이거 다 이제 개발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온 걸 거예요.
아, 음, 땅. 우리 어디 앉아? 우리 자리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우리 층으로 올라가요.
이 층으로. 어, 이거 거울 이쁘다. 저 좀 이따 가방 놓고 와야 돼.
어, 네.
좋긴 예쁘다.
루프탑도 있네요. 여기는 이 층입니다. 저기 통유리가 있는 곳이 명당 자리겠지요? 그런데 이 커피숍은 좀 특별하다고 추천해 주셔서 왔는데 그 특별함은 뭘까요?
커피숍 제가 강연 끝내고 이렇게 왔는데 이 관장님이 추천해 주신 커피숍이어서 한번 구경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좋길래 추천을 해주시나. 아, 근데 이 옥상도 이렇게 막 있네요. 아, 여기 이렇게 나가서 볼 수가 있구나. 아, 너무 시원해. 어, 여기 시원해요. 음, 오, 아, 좋아요. 여기 옥상에 올라오면은 이렇게 옥상에서도 커피 마실 수 있게끔 해놨네요. 너무 좋아요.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는 루프탑이 있다고 특별한 건 아닐 텐데 말이죠. 오, 야외에서 난로 옆에서 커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그런데 아직도 뭔가 특별한 것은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음, 눈 내리거나 비 오는 날이면 운치 있겠네요.
사장님, 여기 왜 화이트 바움이에요?
네.
가게 이름?
여기 이제 이 바움이 독일어로 나무거든요. 예, 예, 예.
아,
저기 자작나무도 있어요. 아, 아까 이전 자작나무 보일 거예요.
어.
한번 보시겠, 자작나무 보시겠어요? 자작나무가 국내에서랑 좀 달라요.
아, 그래요?
이게 지금 여, 여기에 껍질이 벗겨지면서 이렇게 탈피를 해요.
어, 이게 자작나무예요?
예.
아,
이게 제큐먼트라고 독일산이거든요. 유럽산.
어.
오, 그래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자랄 수 있나요?
예, 예. 거의 기후가 비슷해요.
어,
여기에 껍질이 벗겨져요, 이렇게. 벗겨지면서 이것이 우리나라 국산은 이렇게 나무를 자르면 이게 옹이가 생기잖아요. 시커멓게.
응.
네.
이것은 전체 순백색이에요.
아, 옹이도.
어,
예.
아, 하긴 이 부분이 예쁘긴 하네요, 이렇게.
예, 그래서 지금은 아직 좀 덜 자라서 아직 약간 붉은 약간 그런데 이것이 조금만 더 커지면은 이제 완전히 그 흰색 플러스 약간 노란색 비슷해서
아.
어, 예쁜가 보네요.
전체가 굉장히 이뻐지거든요.
자작나무도 꽃이 피나요?
아, 꽃은 아니고 이제 이게 열매입니다.
아,
여기서 씨가 떨어져서 이제 묘목이 생기, 생기는 거거든요.
어.
제가 여기 있는 나무를 제가 다 심었어요.
어우, 직접이요?
아, 그래요. 어쩐지 나무를 좋아하시는.
아니, 그러니까 소나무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사장님.
예.
어.
이게 굉장히 고목이에요.
아,
이게 너무 커서 못 들고 와서 이거 자를 수밖에 없을 정도로 컸었거든요, 이게.
아,
어, 그럼 어디서 들고 오셨어요?
예. 요것은 저기 경기도 광주
아,
어.
그 산 중턱에서 가져온 건데 이것을 가져오려고 진짜 어마어마하게 돈 들어갔죠.
어. 어.
여기 보시면 저 유리창 있잖아요.
응.
네.
저기 천 킬로가 나와요, 유리창이.
아,
저거 하나 끼느라고 이걸 잘라야, 잘라야만 됐어요.
어.
아,
다, 다 적용이 되죠.
나무에 투자를 많이 하셨네요, 사장님 그냥.
그러게요. 나무를,
제가 나무를 제일 좋아해요.
<laughs> 아.
나무를 사랑하시는 사장님의
<laughs>
예.
카페.
어서 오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나마테. <laughs> 아, 오랜만에.
어머.
다 봤어, 다 봤어. <laughs> 다 봤어요.
오셨어요?
아니, 아니, 아직 안 하셨.
아직 안 엄청 추운 줄 알고 밖을 안 나와봐가지고
그냥 이러고
새벽에 첫눈이 왔어요.
그러게.
보셨어요?
응. 제가 첫눈을 뚫고 왔다 아닙니까?
아니, 우리 딸이 딱 눈 뜨자마자 엄마 눈이 왔어! 이러면서 봤더니 밖에 하얗게 깔려있더라고.
어, 그러네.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응.
근데 놀러 오시면
같이 놀러 와요.
아, 대표님. 저 오늘 아주 긴장하면서 했어요.
왜요? 왜 긴장했어요?
저 혼자였잖아요.
어제 제 메일 봤어요?
거울 앞에서는 북한댁도 예쁜 여자로 변신하려고 노력합니다. <laughs> 그러고 보니 이 커피숍에는 테이블이 많지 않네요. 넓은 공간에 테이블도 적어 여유를 두 배로 즐길 수 있습니다. 솜사탕 같은 구름이 동동 매달려 있는 것 같네요. 북한댁은 재밌는 거울놀이 중입니다. 오, 이 귀여운 동그라미의 정체는 뭘까요? 와, 진짜 멋진 오디오네요. 처음 봐요. 하얀 나무에 이어 하얀 화장실. 하얀색은 저에게 평온함을 안겨주더라고요. 그런데 아이를 키우면서 하얀색을 가장 멀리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아이들도 컸으니 하얀색과 다시 친해져야겠어요. 화장실에서 나가기 싫네요. <laughs> 맛있는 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고민의 시간입니다. 뭘 먹을까? 꿈같은 일상을 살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 감사함이 저절로 나옵니다. 왜냐면요, 북한의 권력층이 잘 산다는 기준과 대한민국 국민인 제가 잘 산다는 기준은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오로지 자신들의 배만 채우는 그들은 절대 알 수 없는 것이죠. 자주 봐요. 정들게.
인스타요? 저 열심히 이거
이날 저와 함께했던 분들과 다양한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그러다가 조금 울컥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이 길을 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닌데 말이죠. 오늘 저와 함께 했던 모든 분들이 그런 분들이셨거든요. 정착도우미 선생님들, 하나센터 관장님, 통일리더 대표님, 하나센터 선생님들. 이 커피숍의 어린 하얀 자작나무가 낯선 곳에 와서도 사장님의 관심 속에 잘 정착하는 것처럼 탈북민들 또한 이런 분들의 관심 속에서 정착의 첫걸음을 시작합니다. 탈북민으로서 그 부분을 잘 알기에 더 울컥하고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네요. 하얀 나무야, 내년에 또 올게. 그때까지 잘 지내고 있어. 이 커피숍의 특별함은 화이트 바움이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도 북한댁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